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KCC MC 이홍열 씨, 씨씨씨 이홍열입니다. 여러분, 인테리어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대미를 장식하는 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마 아, 저처럼 인테리어에 좀 조예가 깊은 분들은 바로 눈치를 좀 채셨을 거예요. 아, 창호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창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아, 제가 얘기하면 여러분 안 믿으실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창호 전문가 두 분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분이 좀 기억하셔야 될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사실은 엠씨로 온 게 아니라요.
네.
사실은 이제 소비자로 온 거예요. 제가 오늘 이 본사까지 쳐들어와가지고 KCC 창호에 대해서 제가 한번 하나부터 여기까지 좀 뜯어보겠다는 거예요.
아, 네. 아, 예.
손님이 돼가지고. 소비자는 뭡니까?
소비자는 왕이죠.
소비자는 왕이에요. 오늘 제가 질문을 여러 가지 드릴 건데 좀 여러분들 전문가시니까 성심성의껏 대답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 좀 드려볼게요.
네.
창호가요.
네.
창호가 좀 중요한가요?
창호는 당연히 중요합니다.
네.
네.
영 점 일 초 만에 답변이 나오네요. <laughs> 창호가 왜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창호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기후변화 때문인데요. 폭염이나 뭐 혹한이나 이런 것들 이슈가 되잖아요. 이런 것들 때문에 뭐 가스비, 전기비 이런 것들 많이 나오는데 이런 것들을 커버해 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창호의 단열 성능입니다. 예, 좋은 창호를 설치하시면 좋은 단열 성능으로 어, 전기비와 가스비 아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여기서 또 함정이 있어요. 창호 좋은 거 써야 된다? 오케이, 알겠다 이겁니다. 근데 어떤 창호가 좋은 거냐? 소비자들은 모른다 이거죠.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CC 창호를 선택하세요.
아, 저 선생님, 아무리 KCC 직원인 건 알겠는데요.
예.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거가.
근거 충분합니다. 저희 KCC 창호는 한국품질 만족지수 이 년 연속 일 위, 소비자 웰빙 환경 만족지수 사 년 연속 일 위, 그리고 한국산업 브랜드 파워 삼 년 연속 일 위를 기록할 만큼 많은 전문가들에게 인정을 받고 있는 그런 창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 이 직원 입장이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사실 인정을 받았다 이거군요.
그렇죠.
근데 죄송하지만 이런 거는 검색하면 다 나와요.
아,
이거는 프로, 전문가가 아니어도 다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프로의 입장에서, 전문가의 입장에서 좀 다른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리면 KCC 창호 유통 이맥스 클럽이라는 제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유통 이맥스 클럽이 뭔가요?
어, 유통 이맥스 클럽이란 국내 최고의 창호인 KCC 창호를 유통하는 검증받은 창호 가공 네트워크입니다. 어, 최고의 품질과 최상의 만족도를 제공하기 위해서 케이씨씨에서 정한, 어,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을 만족하는 전문 대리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사실은 아까 이제 얘기해 주셨지만 케이씨씨는 브랜드가 이미 우수하고 또 우수한 대리점들이 너무 많은데 유통 이맥스 클럽이라고 뭐 다른 게 있는 건가요?
물론 일반 대리점에서도 케이씨씨의 좋은 창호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KCC 유통 이맥스 클럽은 본사에서 직접 엄격하게 관리를 하는 만큼 좀 차별성을 두고 있어요. 그걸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 창틀에 부착되어 있는 유통 이맥스 클럽 nameplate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케이씨씨에서 품질 인증받은 대리점에서 직접 창호를 생산하고 유통하고 설치까지 해드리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하시고 구매해서 설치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창호 설치하는 거, 사실은 제가 이제 시흥시 장곡동 사는데 저희 동네 이게 철물점 아저씨가 이십 년이거든요. 경력이 상당합니다. 아저씨 오셔가지고 쓱쓱 바르면 되는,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십 년이시면 전문가시니까 또 그 경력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잘하시겠죠. 근데 이제 아무리 좋은 창호라고 하더라도 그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제작부터 가공, 조립까지 모든 단계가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KCC 유통 이맥스 클럽은 인증받은 전문가분들이 이 모든 과정을 케어하기 때문에 최상의 품질과 만족감을 제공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그런 과정들이 좀 어떻게 그렇게 체계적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궁금한데 이맥스 클럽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알려주시겠어요?
유통 이맥스 클럽은 품질 인증 시스템이 핵심입니다. 이 본사에서 정한 엄격한 품질 관리 기준을 만족하는 품질 우수 대리점들에게만 자격이 부여되는 인증제도라서 이 본사 영업사원들이나 아니면 저 같은 기술팀 직원들이 어, 가공 품질 검수를 하고요. 그런 과정을 거쳐서 종합평가를 했을 때 이 기준을 충족하는 대리점들에게만 이 자격이 주어지게 됩니다.
아, 실제로 그 대리점 자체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 본사 차원에서 이 기술팀 직원이, 이 잘생긴 직원이 가가지고 직접 다 보고 검수하고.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 이 대리점 전문가가 혹은 우리 본사 이 직원이 가가지고 하루 종일 있는 것도 아닌데 이 품질이나 이 서비스가 좀 들쭉날쭉할까봐 좀 걱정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런 걱정은 조금 덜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통 이맥스 클럽 인증 기간 동안은 영업사원분들이나 저 같은 기술팀 직원들이 수시로 품질 점검을 실시하고 있고요. 이 KCC 엄격한 기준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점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 유통 이맥스 클럽에서 탈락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만큼 저희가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이 기준을 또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대리점에서도 자체적으로 인력교육이라든지 품질 관리, 에이에스까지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있고, 이 저희들도 품질 점검만 할 뿐만 아니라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대리점에 대한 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유통 이맥스 클럽이 뭔지 제가 이제 확실히 좀 알았거든요. 근데 유통 이맥스 클럽의 대리점을 선택하면 뭐가 좋은지 좀 알고 싶어요.
창호를 교체하신다고 하면 이게 금액적으로도 차지하는 비중이 꽤 크고 어, 기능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해서 이 대리점을 선정하실 때 소비자분들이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유통 이맥스 클럽은 그런 고민을 덜어드립니다. 이 영업사원이나 저희 기술팀 직원들이 그런 고민을 대신 해드리기 때문이죠.
굉장히 열심히 공부한 우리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맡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까지 어, 케이씨씨 창호와 유통 이맥스 클럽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봤어요.
네.
진짜 들으면 들을수록 저도 현장에 가서 직접 봤지만 이 유통 이맥스 클럽 정말 대단한 시스템이다 라는 게 좀 느껴질 수가 있는데, 아, 그러면 이 좋은 유통 이맥스 클럽이 우리 소비자들이 빨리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 어디에 있는 건가요? 저희 집 근처에도 있어요?
KCC 홈페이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고객 지원 탭에 들어가시면 유통 이맥스 대리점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것이 조금 어려우시다 하면 KCC 대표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케이씨씨의 얼굴 두 분, 대표 미남 두 분과 함께 봤는데 여러분들 좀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국내 탑 수준의 사업 규모와 경쟁력을 갖춘 창호 넘버원 KCC, 그 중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으로 고객들에게 우수한 감동을 선사하는 유통 이맥스 클럽까지 한번 만나봤는데요. 궁금하신 분들은 아까 안내드렸듯이 온라인과 대표 번호로 안내를 받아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유통 이맥스 클럽 그리고 케이씨씨와 여러분들 앞으로도 쭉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